목이 너무 잠겨가지고 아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목 좀 풀고서 진행을 할게요. 온몸에 뼈마디가 웅싱웅싱거리는 엄똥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이 일본 쪽발이 쌍놈의 새끼들이 독도 가지고 외치지 않는 날까지 계속해서 저는 우리 땅이라고 외쳐보겠습니다. 오늘도 갯바위 나가려고 했는데 비가 하루 종일 와가지고 갯바위를 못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가조도 쪽에 전어가 나온다 그래가지고 전어 잡는 영상을 찍어볼까 해가지고 나왔거든요. 뭐 채비는 별거 없는데 채비 소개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전어채비 미끼 없이 던지는데 딴 사람들은 고기를 잘 무네요. 일단 채비는 그냥 일 호대에다가 삼천 번 릴에 삼 호줄 감겨 있고요. 이 호 막대찌에다가 그 전어 바늘 열 개인가 돼 있는 거 그걸 달았고, 맨 밑에 거기에 이 호 봉돌을 달았어요. 그렇게 하고 미끼 없이 낚시를 한다는데 나와 주나요? 지금 옆에 한 열대 분 계시는데 다들 잘 잡고 계세요. 뭐 현지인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원래 전어는 가을 전어 아니에요? 지금 한여름인데 전어가 맛있나요? 옆에 사람들 보니까 캐스팅을 하고서 살살 고패질을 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고패질을 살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여차 매섬이라는 곳을 긴꼬리뱅이돔 낚시를 갔었는데 진짜 죽을 고생하고 고기는 두 마리 잡았는데 그냥 방생해주고 왔습니다. 낚시 너무 힘들더라고요. 긴 꼬리. 여러분, 긴 꼬리 한 마리 했습니다. 첫수. 아, 근데 왜 나는 안 나와? 똑같이 채비했는데 뭐가 문제인 거요? 이거 빠져? 또 바늘 또 내 거는 또 이상한 거 바늘 준 거 아니야 또 형님? 응? 한 마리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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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빠지는 거요? 아, 바닥에 걸렸어 또 여기. 저 이번에 올라와라. 올라와라. 오. 한 마리 했습니다. 오.
고맙습니다.
저는 실력이 없어서 못 드리네요. 초보라서. <laughs> 오! 오! 사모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예, 가지, 가져가세요! 오! 오, 사모님! <laughs> 지금 전어 잡아서 동네 분 드렸어요. 아, 뿌듯하네요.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빠졌어. 아, 여러분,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이건 고등어 같은데. 아, 고등어요. 한 마리 왔습니다. 우쩌쩌쩌쩌쩌쩌. 여러분, 한 마리 또 했어요. 여기 전어가 엄청 많아요. 오늘은 짬낚시로 왔는데 여기까지만 하고 한 두 번만 더 던지고 그만해야겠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마지막 전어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가조도 신규 방파제 그 친한 형님들하고 그 전어가 나온다 해서 한번 탐사 나왔는데 엄청 잘 나와요. 엄청 잘 나오고 빠지는 것도 좀 많이 빠지는데 전어 파티인가 그 채비로 미끼 안 쓰고 쓰면은 많이들 잡으실 것 같거든요. 뭐 물때 상관없이 뭐 낮에부터 나온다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손맛도 보시고. 근데 원래 전어는 가을 전어라고 하는데 이 여름 전어도 맛있나요? 이따가 회를 먹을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먹어보고 정확하게 맛있는지 맛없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와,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엄청 많이 잡았네. 떡전어.